아이씨! 아이씨! 아, 네! 아! 아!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
안녕하세요. 보스몹이 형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밀크맨 칼슨이라는 게임인데 시청자 추천받은 게임이고요. 또 굉장히 오랜만에 녹화를 하기 때문에 조금 버벅거리거나 지금 마이크도 헤드셋 마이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레벨 영 요거겠지? 어... 총싸움 게임이네. 에프피에스네. 진짜 조작감 엄청 힘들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구나, 게임이. 점프. 점프키는 이제 모아서 하는 것 같고, 창문으로 점프 뛰라는 것 같은데? 됐다. 자, 레벨 일. 오케이, 이 느낌이구나. 이런 느낌이구나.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일단 차에 맞으면은 한 방에 죽네. 느낌표 기다렸다가, 자, 뛰거나 이런 키는 딱히 없는 것 같아. 신호등이 파란불이 될 일도 없겠지? 자, 스페이스바 모으고 지금. 좆됐다. 빨리. 이게 걸어서 갈 수 있나? 멈췄다가. 지금. 그렇지. 존내 간다. 아니, 이거 넥스트 레벨이 더 문제야, 이거. 오케이. 뭐 로봇이 생겼네? 건너는 건 문제고. 아. 멈춰. 가. 멈춰. 가. 저 로봇이 와서 밀어버리네. 꺼져버리네. 이걸 사용하는 걸까? 존나 답답한데? 조작감 개씹인데 진짜? 일로 건너자. 일로 가야 돼. 방법 없어.
한쪽으로 가야 돼. 한쪽으로 가서 마지막에 점프를 떠서 넘어가야 돼, 이거. 답이 없어, 이거. 느낌표 지나고 가. 점프! 가! 가! 그렇지. 아이씨! 넘어갔잖아요! 아, 존나게 갔네, 진짜. 아, 넘어갔잖아! 거기 발가락에 왜 밟혀! 이거 왼쪽에서 오는 거는 왼쪽에서 오는 거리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제 오른쪽만 조심하면 되거든? 느낌표 보내. 두 대. 차 두 대 보내고. 왜 안 와? 아니야? 아! 느낌표 맞지도 않네, 지금. 씨! 그렇지. 이제 스토어 안에 들어가야 돼. 이거 화면 못 돌려, 이거? 아, 존내 불편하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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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아, 아, 아. 그렇지. 존내 쉽죠? 레벨 삼. 핵잘하고. 자, 이런 거, 차라리 이런 게 쉽다. 이게 내가 약간 누른 만큼 더 움직이는 느낌이거든? <clears throat> 내가 먼저 떼야 되고, 어, 뭐야. 어, 돌진이 있네? 잘못 누른 건가? 내가 먼저 키를 떼야 되고, 한, 한 박자 빠르게 움직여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있나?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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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에 좀 익숙, 이 키 감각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지금도 자폭하는 새끼. 총 있다. 좋아. 갈지자, 갈자 워킹 오지고. 죽여. 죽여. 꺼져. <laughs> 범위가, 아니, 왜 넘어져, 얜 또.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 아! 아! 그 와중에 엉덩이 힘업된 거 봐. 이 새끼! 야, 야, 야! 일어나, 일어나. 가, 그냥 가. 오지 마. 야, 쏜다. 뒤에 눈 달렸다. 오지 마. 죽어. 죽어. 일어나! 야, 총 반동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위험용이었네, 위험용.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알아냈죠. 또 총의 반동이 생각보다 엄청나다. 총의 반동도 엄청나고, 저 폭파! 범위도 엄청나다. 이 새끼를 굳이 잡아야 돼? 아, 총알 쏘는구나. 야, 앉아. 아, 뭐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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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저 물량 안 먹어도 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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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남았어, 아직. 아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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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걷는 거 봐. 존나 킹받네. 아, 뭐야, 보라색이냐? 불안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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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사, 난사! 오케이. 지렸고요. 거의 그냥 건어였는데, 방금? 난사 수준? 이게 뭐야? 점프 뛰어야 되는데? 딱 봐도? 지금. <laughs> 스쿼드 제노사이드 아니야, 이거? <laughs> 씨발. 아, 씨발, 진짜 웃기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쏘는 거. 아니, 걸어가면서. 아니, 걸어가면서. 아, 존나 병신. 눈알 튀어나온 거랑, 이 걸음걸이랑 너무 킹받아. 근데 삼위일체인데? 걸음걸이, 총 거꾸로 잡은 거. 오케이. 나 저거 제거하고 가는 게 나아. 정신 차려. 야, 천천히 할게, 천천히. 야, 위로 들어봐, 손 좀. 야, 손 부러졌어? 조준 안 돼? 야, 이거 부러지나봐, 이거, 손도. 아, 조졌네. 아유, 저, 아. 이게 지금 손이 나갔는데? 어, 됐다. 아, 아, 이게 자동 에임 조준이라 가지고 멀리서 못 맞추는구나. 에임이 안 잡혀서. 쏘면서 가. 쏘면서 가. 그렇지. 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어디로 가야 되냐? 뭔데? 뭐야? 어쩌라고? 어, 뭐야? 지랄? 진짜 지랄? 넘어가, 일단. 다시. 넘어가. 존나 멋있어. 존나 섹시해. 공중에서 총 쏘는 거 봐. 자, 여기서 살짝 오른쪽 가면서 쏴. 그렇지. 존나 깔끔하죠? 타이어 타는 건데 요렇게, 요 느낌으로 쏴! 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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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반동 존내 심해. 에이케이요. 먹고.
자, 스토어 보이죠? 쏴! 불러! 아, 네! 제발요! 저기 사이에, 저기 사이에 틈 있는 거 실화냐? 안 돼! 일단 지금 레벨 몇이지? 지금 다 파악했거든요? 주빼미거든, 이제? 자, 처리. 대가리. <laughs> 아니, 총을 쏘는데, <laughs> 뒤에서 쏘는 거 왜 이렇게 킹받냐, 이거? 아, 존내 웃기네. 자, 천천히. 좋아. 물량 먹고. 자, 이거는 살짝살짝 D키 눌러주면서 방향 잡고 총 쏘고 처리하고. 아이! 아이! 저게 왜 움직이냐고! 아니, 저게 왜 다리가, 왜 나무 판자 갑자기 왜 움직여? 빨리 넘어가자, 이제. 좋아, 존내 섹시했어. 약간 만화 한 장면 같지 않았어, 방금? 자, 이쪽으로 점프 뛰면서 no look shot. 만화 해보면 그런 거 존내 간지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타이어 밟고. 존내 멋있어. 존내 멋있어. 둘 다 못 맞죠? 자, 여기 사이에 틈이 있으니까 자, 천천히 가서. 좋아, 좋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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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 슬로우가 형 생각에는 오케이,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어. 왜냐면 이거 쓰잖아. 조작감이 병신이라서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